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감놀자 입니다. 지금 오늘 배터리, 전동 스탠리 거 리필하다가 일반 분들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면 상당히 위험한 장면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작업 중에 지금 카메라 켰습니다. 뭐냐면 침수된 전동 공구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18650 표면이 이제 녹이 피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이제 배터리가 죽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리필을 해봐야 되겠다가 생각하고 침수된 데 보면 녹이 핀 부분에 니켈 빼다 보면 잘못하면 안에 이제 같이 니켈하고 서포트 된 부분 때문에 떼다 보면 같이 이제 찢어집니다. 그러면 액체가 쫙 나옵니다. 그럴 때는 사람들 일반 잘 지식 없는 분은 그냥 계속 작업하든가 가스 같은 거 냄새가 되게 심하거든요. 그 냄새 보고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작업하다 보면 산화가 되면서 폭발이 일어납니다. 리튬이 공기하고 접촉하면 폭발성을 띠게 돼 있습니다. 저도 지금 스탠리 거 교체 작업하다가 녹이 너무 많이 피가지고 딱 만지보는 순간에 아, 이거 잘하면 찢어지겠다 싶어가지고 마당에 나와가지고 작업 이제 분리 작업하는데 아닐까 다를까 바로 이제 마이너스 단자 쪽에서 특히 마이너스 단자가 심하거든요. 그 현상이 단자에서 바로 찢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미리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물 미리 준비를 해놨었습니다. 바로 액이 이제 나오는 순간 바로 물을 담갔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소금물 담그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바닷물 같은데. 그러면 이제 안에 있는 게 잔류 있던 전기가 다 빠집니다. 그게 완전히 이게 방전이 돼 가지고 다 빠지면 리튬이 넣어도 좀 괜찮습니다. 안에 전기를 안 들고 자기가 보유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못 먹어 이제 완전 방전이 안 된 상태에서 작업하다가 보면 제가 파워 뱅크 이야기할 때도 그렇고 리필 할 때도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18650 폭탄이라고 이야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지금 여기 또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기포가 계속 올라올 겁니다. 이 기포하고 전기가 다 빠져야지 폭발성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전기가 머물고 있으면 이게 못 먹고 계속 작업하면 폭발합니다.
저도 순간적으로 미리 찝찝해가지고 준비해놨기 때문에 다행이지, 액체 놓을 때 물 준비하고 하면 늦습니다. 순간적으로 폭발합니다. 그래서 작업하기 전에 미리 이런 식으로 준비해놨고 작업하십시오. 그 약간만 이상하다 싶으면 리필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물 속에 담그셔야 됩니다. 이렇게 담그면 이 전기 빠지는 시간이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그동안은 이제 대기하십시오. 그 처음에는 물이 깨끗합니다. 물이 깨끗하거든요. 근데 이거 담그고 나면 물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눈이 탱탱해진다 해야 되나? 하면서 이게 양재물이 됩니다. 독극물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그만큼 위험합니다. 아시고 작업하십시오. 잘못하면 폭발합니다. 폭발하면 집 한 채 재수 없으면 날아갑니다. 얼마 전에 TV에서 보면 배터리 폭발 사고가 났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회사가 지금 약간 문제가 됐거든요. 뭐 사용자 잘못이니 아니면 뭐 회사에서 잘못 제작했니 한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90%가 사용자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금방처럼 잘못하는 거하고 충전할 때 잘못해가지고 폭발합니다. 그 사건도 한 2년, 3년 정도 사용하다가 폭발했거든요. 리튬이온 같은 경우는 파워뱅크는 처음에 잘못 만들었으면 얼마 안 돼서 바로 폭발 사고 납니다. 몇 년 쓰다가 폭발 사고 나는 거는 거진 다 관리 잘못해가지고 폭발 나는 겁니다. 이것도 저 계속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이제 점점 이쪽에 연기가 심해집니다. 요 안쪽에 보면 이게 이제 많이 빠지는 거예요. 지금 잘 보일라나? 연기는 잘 안 보이네. 잠시만요. 제가 물속에 담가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충분하더라고요. 이렇게 방수 빼고 작업 안 해도 이 자체가 방수가 돼요. 이렇게 보면 돼요.
기포 올라오시는 거 보이시죠? 그만큼 이게 10개밖에 안 되는 게 뭐가 위험하겠노 생각할 수 있는데, 폭발이 되면 연쇄 폭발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하나만 폭발하더라도 우리 여름철 보면 핸드폰 배터리 차에 놔둬가지고 폭발하는 거 보셨죠? 그 폭발하는 양이 배터리가 우리 보통 18650 한 개 정도의 폭발력입니다. 근데 전동공구는 10개가 들어가잖아요, 대부분. 그럴 때 그 폭발력이 엄청나다는 거죠. 동시에 폭발하면 진짜 위험하고요. 이거 폭발 시작하면 소화기 가지고 잘 안 꺼집니다. 계속 안에 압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가 어느 정도 다 소모할 때까지 계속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전동공구, 제가 리필하는 영상을 자주 올려드렸지만 진짜 안전에 신경 쓰시고 하셔야 되고, 분해가 위험합니다. 특히 침수된 거. 침수된 거는 진짜 조심하시고, 자기가 개인이 리필하실 때는 필히 물통 옆에다가 놔두고 조금만 이제 죽은 거 조금만 위험하다 보면 물속에 무조건 담그십시오. 자, 아까 전에 물에 담갔던 18650인데 지금 물에 담가가 한참 지나가지고 뺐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 전류가 다 손실이 안 됐어요. 보면 여기는 이거는 거의 다 죽었고요. 이거는 4.46 과충전이 돼 있어요. 4.4, 4. 뭐 하여튼 4V 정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죽었고, 이런 식으로 볼트가 안 죽은 것도 있습니다. 물속에 집어넣었는데 또 바닷물이 소금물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것들 보면 다 살아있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거 아파트에 보면 배터리 폐기하는데 이런 식으로 갖다 버리면 잘못하면 이게 다 연쇄 폭발이 일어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단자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합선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폐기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런 단자들 어느 정도 제거해 주시고, 이게 다른 데 안 지킬 수 있도록, 지키면 위험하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단자 부분을 좀 필요 없는 부분 다 잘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랐잖아요. 그 잘랐다고 안전하다고 바로 폐기하지 마시고요. 절대. 테이프 있죠. 집에 못 쓰는 테이프. 테이프 가지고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집만 위험성 없으면 된다가 아니고요. 폐기할 때 전기가 살아있는 것들은 싹 다 이거 절연을 다 시켜가지고 버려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다른 게 여기 부딪히도 안전하다 할 정도로 해가지고 폐기를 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우리 집에서는 이제 위험이 없어지겠지만, 이게 이제 분리하는 데 가는 동안 뭐 쓰레기 같은 거나 건전지 회수할 때 보면 대충 대충 이거 던진 하거든요. 그 운송 중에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쇼트 날 수 있는 거 다 방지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폐기를 제발 좀 해주십시오. 부탁을 드릴게요. 안전을 위한 겁니다. 저만 안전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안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폐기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18650은 상당히 위험한 제품입니다. 폐기할 때 또 상당히 신경 써야 되고 분리할 때 또 신경 쓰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